그 자영업자들 많이 모인 이런 인터넷 카페를 간혹 이제 시간 날 때 모니터를 하거든요. 얼마 전에 게시글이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그러다가 댓글이 쫙 달렸어요. 그런데 댓글을 가만히 보면 좀 이상하죠. 뭐가 잘못됐죠? 누가 잘못됐죠, 여기서? 또 다른 말. 예, 또 다른, 누가 제일 잘못했어요, 여기서? 이 질문이 답을 할 수 없는 질문이거든요. 제가 세무 상담을 많이 해드리는데 질문의 90% 이상이 이런 질문이에요. 답을 할 수 없는 질문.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, 아는 게 없어서 그래요. 되게 어렵게 생각하니까. 요 댓글 A도 거짓말한 게 아니고 댓글 B도 거짓말한 게 아닙니다. 다 참말을 했어요. 답은 다르게 나왔는데 질문이 잘못됐다는 거죠. 질문이 잘못됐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생략이 많이 돼 있어요. 생략된 뭐 문장이든 단어든. 이분 제외하고요. 다른 분들 중에서 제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면 이분한테 책 한 권 드릴게요. 제법 많이 이렇게 원하는 걸 말씀. 그리고 제가 듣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 안 나왔거든요. 어떤 말이 생략됐을까요? 이 질문이 바른 질문이 되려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. 부가가치세 신고 시 차량 유지비 세금 처리가 가능한가요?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고, 종합소득세 신고 시 뺄 수 있나요? 중요하고요. 왜 중요하냐면 다르니까. 그래서 다른 답이 나온 거예요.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분 설명하신 거. 차종. 내 차가 어떤 차인데 내 차가 그랜저인지 스타렉스인지 트럭인지 이런 말들이 생략돼 있어요, 여기에서는. 그래서 댓글 A, B가 자기 기준에서 답을 달았죠. 그러니까 A도 맞을 수 있고 B도 맞을 수 있는 거예요. 구체적인 설명은 조금 이따 다시 해드릴 거예요.